매일 이상한 것을 보는 사람은? 치과의사.
새의 대가리가 뜨거운 이유는?
불이 나서.
엄마가 길을 잃으면?
맘마미아.
추장보다 높은 것은?
고추장. 고추장보다 높은 것은? 초고추장.
초고추장보다 높은 것은?
태양초 고추장. 이순신 장군이 일본에 선전포고를 했을 때 병사들에게 한 말은?
외로워. 가장 얇은 바위는?
머리카락.
돌잔치를 영어로 하면?
락 페스티벌.
삶은?
달걀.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싸우면 왜 플러스가 이기는 줄 알아? 플러스가 더 셈.
비가 1시간 동안 내리면?
추정 60분. 왕의 계승을 3글자로 하면? 킹받네.
강남이 멋있는 이유는?
간지남.
멧돼지가 불효자인 이유는?
엄니로 들이받아서.
포도가 도망가면?
포도주. 인류가 만든 창의적인 무기는? 방패.
새치기를 싫어하는 단체는?
조류보호협회. 싸이를 모르는 래퍼는? 사이먼디.
가장 멋없는 춤은?
엉거주춤.
가장 황홀한 춤은?
입맞춤.
대머리가 쏠 수 있는 총알수는?
한 발, 두 발이 없으니깐. 마그마의 반대말은?
두루마. 오리도 지랄하면 딸 수 있다를 네 자로 줄이면? 오리지널.